영화, 건축, 정신분석학.
Cinema C Architecture A Psychoanalysis P.
카프 채널의 앞에입니다.
카프 채널의 앞에입니다.
경찰 캅이랑은 아무 상관없습니다. 다만 상관이 있다면 여러분 마음속에 캅이 되고 싶네요.
열여섯 번째 카프 채널 콘텐츠는 르 꼬르뷔지에 생트 피에르 성당 이 층 예배당입니다. 전편 생트 피에르 성당 일 층과 외부를 보시는데 정말 피곤하셨죠? 여기서는 그냥 보시는 것만으로도 턱이 빠지실 것입니다. 여기 예배당은 꼬르비제가 평생 동안 햇빛을 다루었던 모든 디테일의 정수가 다 녹여져 있습니다. 저 레이첼이 소개하는 꼬르비제와 관련된 마지막 콘텐츠가 이게 된 것이 개인적으로 정말 기쁩니다. 그럼 건축 천사 꼬르비제가 그린 천국이 어떤 곳인지 직접 두 눈으로 봐주세요. 이제 생트 피에르 예배당 안으로 들어가 봅시다. 여기는 유럽의 그 흔한 성당에서 언제나 볼 수 있었던 예수님 상도 천사에 대한 어떤 그림도 없습니다. 하지만 이 공간을 보시면 그냥 천국을 믿게 되실 겁니다. 약속드리죠. 이제 두 눈 똑바로 뜨고 계세요. 헤헤. 생트 피에르 성당 예배당은 이 층에 있고 입구는 일 층 상부에서 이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여기가 생트 피에르 예배당 입구입니다. 입구가 꽤 크게 느껴지지만 실제로 들어가 보면 바로 계단이 나와서 폭이 좁습니다. 입구를 들어가면 계단참이 하나 있고 그곳에서 보는 풍경이 이것입니다. 계단참을 돌면 서측 예배 좌석으로 나 있는 출구가 이렇게 보입니다. 이 층 예배당에 다 올라가서 본 입구 계단입니다. 그리고 오른쪽 사진은 서쪽에 있는 상부 예배 좌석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을 이렇게 찍어 놓은 것입니다. 이 층 예배당은 예배 좌석이 상부와 하부 두 개로 나눠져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 층 예배당을 살펴볼까요? 먼저 볼 곳은 제단이 있는 동측입니다. 여기가 바로 동측에 있는 이 층 예배당 제단입니다. 이 사진을 보시면 궁금하신 게 바로 생기실 것입니다. 저 벽 쪽에서 반짝이는 별무리 같은 것이 무엇인가 하는 호기심이요. 근데 믿어지십니까? 저 별무리 조명들은 인공 조명이 아니라 자연 조명입니다. 와우!
이 자연조명 창을 가까이서 볼까요? 동측의 이 작은 자연조명 창은 너무 높아 다른 쪽에 키가 닿는 위치에 있는 것을 사진 찍었습니다. 금속으로 된 원형통의 뚜껑을 유리로 막은 것 같던데요. 이런 것까지 다 생각해놓고 천국으로 떠나가신 겁니까? 꼬르비제? 생트 피에르 예배당의 이 작은 창은 이십일 세기 다른 건축가에게도 영감을 주었습니다. 바로 피터 줌터의 브루더 클라우스 펠트 예배당입니다. 이 작은 자연 조명창은 여기서 이렇게 사용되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조명 효과는 별로입니다. 브루터 클라우스 펠트 예배당의 자연천창에서 쏟아지는 햇빛이 너무 강하거든요. 반면 생트 피에르 예배당의 소형 원형 자연 조명창은 마치 인공 조명처럼 충분한 조명 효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생트 피에르 예배당은 브루더 클라우스 펠트 예배당처럼 어둡지도 않고 공간도 엄청 넓다는 것이죠. 또 덤으로 천창이 두 개나 있습니다. 정말 욕나옵니다. 꼬르비제 천사님, 무슨 마술을 부린 건가요? 동측 제단 쪽의 외부를 다시 살펴볼까요? 외부 동측 입면을 보면 여기에 차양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차양은 무슨 용도로 설치된 것일까요? 이쪽이 동측인데 혹시 강한 아침 햇살이 이 소형 원형창을 통해서 내부로 들어오는 것을 막기 위한 용도일까요? 즉, 일정한 조도를 유지하기 위해 차양을 설치한 것일까요? 아니면 그냥 모양 때문일까요? 근데 이 작은 소형 창들을 보면 그림자가 떨어지든 그렇지 않든 내부에서 들어오는 빛의 양은 크게 차이가 없던데, 그러면 단순히 디자인적인 요소로 이 초승달형 차양이 설치된 것일까요? 으이그, 머리 아파. 이에 대해서는 좀 머리를 굴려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줌터의 브루더 클라우스 펠트 예배당도 외부를 보면 생트 피에르 성당 외부 동측면처럼 소형 원형 창이 뚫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생트 피에르 성당처럼 내부에서 효과가 나지 않는 것은 아마도 원형창의 구멍이 너무 작기 때문이 아닐까요? 브루더 클라우스 펠트 예배당은 내부가 너무 좁아서 내부 나무 거푸집을 뜯어낼 수 없기에 나무 거푸집을 모두 불태워버렸다는데, 그때 원형창이 너무 크면 안에 거푸집을 불태울 때 손상이 가기 때문에 더 작게 만든 것이 아닐까 싶네요. 다시 생트 피에르 예배당 동측 제단으로 가볼까요? 제단을 보면 왼측에는 설교단이 있고 오른쪽에는 미사용 제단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설교단은 얼핏 직사각형의 형태처럼 보이지만 배치는 약간 마름모꼴 형태입니다. 그리고 제단의 벽도 약간 기울어져 있는데 안타까운 것은 너무 소심하게 비틀어서 실제로는 그런 느낌이 별로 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기까지는 꼬르비제 천사님의 손길은 닿지 않는가 봅니다. 그런데 미사용 제단은 좀 특별합니다. 여기 제단 밑에서 조명이 들어오지요? 이것도 자연 조명입니다. 믿으실 수 없으시겠지만요. 이 자연 조명의 빛은 바로 아래인 성당 입구 전실 천장에서 들어옵니다. 혹시 눈치채셨나요? 생트 피에르 예배당에는 인공 조명이 하나도 없다는 사실을요. 이 미사용 제단 하부의 자연 조명창은 예배당 하부를 둘러싸고 있는 자연 측면창의 비밀에 대한 단서가 되어줍니다. 하부 측창은 앞서 다룬 바가 있는 라투레트 수도원 예배당에서도 사용한 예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측창은 위에서 아래로 기울어져 있기에 그냥 이렇게 햇빛이 아래로 들어오면 됩니다. 그런데 생트 피에르 성당 측창은 측창 경사가 아래에서 위로 되어 있어서 라투레트 수도원의 측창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더군다나 이 측창의 외부 위치에는 이렇게 성당 하부를 둘러싸고 있는 띠가 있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이런 자연 채광이 가능한 것일까요? 더욱이 빗물 홈통의 역할까지 더불어 하면서요. 머리를 마구 굴려서 그 개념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 생각해낸 개념이 이 그림입니다. 건물 몸통띠와 측창의 단면을 예상한 이 그림을 보면 먼저 첫 번째로는 햇빛이 위에서 이렇게 건물 몸통과 띠 사이로 들어가 위로 경사되어 있는 측면창 가리개와 띠의 좁은 사이를 통과해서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햇빛은 띠의 바닥에 반사되어 다시 측면창 가리개로 향하고 그리고 거기서 반사되어 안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근데 이 개념은 말이 안 됩니다. 우선 몸통띠와 측면창 가리개 사이를 햇빛이 비집고 들어가서 내부로 반사될 정도로 풍부한 빛을 만들기가 힘이 듭니다. 그래서 두 번째 개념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이 개념은 아까 전 보았던 예배당 미사용 제단 하부창이 아래층의 미미한 빛으로도 훌륭한 자연 채광 조명을 보여주었던 사실에서 착안하였습니다. 그냥 단순하게 아래로 뚫려져 있는 창으로 햇빛이 들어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햇빛은 측면창 가리개에 반사되어 안쪽으로 자연 채광이 쏟아들여져 오는 것입니다.
두 번째 개념은 첫 번째 개념에서 해결하지 못했던 문제도 간단히 해결해줍니다. 이 개념대로라면 위에서 내려오는 빗물의 홈통 역할도 이 몸통띠가 충분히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까지가 제 우둔한 머리로 풀어낼 수 있는 측면 자연 채광의 비밀입니다. 혹시 다른 아이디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달아주세요. 여기서 예배당 동측면을 한번 다시 살펴볼까요? 눈치채셨는지 모르겠지만 예배당 동측면은 경사가 되어 있기에 다른 남북서 측면에 비해서 가장 길고 넓은 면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세면보다 경사도 심한 편에 속합니다. 동측면이 이렇게 넓기 때문에 작은 소형창을 이렇게 많이 뿌려놓을 수 있었던 것이 아닐까요? 그런데 이 넓은 면을 어떻게 거푸집을 사용해서 노출 철근 콘크리트로 지을 수 있었을까요? 정말 이걸 어떻게 시공했는지 생각만 해도 끔찍하네요. 이 넓은 면을 보니 갑자기 바깥쪽의 차양이 불현듯 떠오르네요. 아까 전 차양의 쓰임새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했었죠? 혹시 이 차양은 햇빛을 가리는 것이 아니라 이 넓은 면에 흐르는 빗물이 저 작은 창들을 방해하는 것을 막기 위한 용도로 만든 게 아닐까요? 물론 원형창이 너무 작아서 빗물이 안으로 스며드는 데에는 한계가 있겠지만 그래도 아까 전 말했던 것처럼 동측면이 넓기 때문에 비가 오면 흐르는 빗물의 양도 많아질 가능성이 크기에 저렇게 위에서 흐르는 빗물이 자연스럽게 우수 홈통으로 흘러가게 만든 것이 아닐까요? 여기까지가 저레이첼의 한계입니다. 이왕 동측면 내부의 소형 원형창과 측면창을 살펴보았으니 또 하나 생트 피에르 예배당의 마법과도 같은 천창을 살펴볼까 합니다. 천창은 이렇게 사각형의 빨간색 천창과 원형의 노란색 천창 두 개가 있습니다. 천창을 좀 더 당겨볼까요? 이 천창은 빛이 들어오는 방향이 제각기로 되어 있습니다. 천창의 외부를 다시 볼까요? 전번 콘텐츠에서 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 것처럼 천창들은 남쪽을 향해 미묘하게 각을 다르게 틀어 내부에 들어오는 빛의 질감과 컨디션을 다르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건 라뚜레트 수도원 사제 예배단 천창의 수법을 그대로 사용한 것이라고 설명드렸었죠? 복기를 할 것이면 제대로 하자고요. 다시 라뚜레트 수도원 사제 예배단의 천창을 보겠습니다. 정말 생트 피에르 성당 예배당 내부 천창과 비슷해 보이죠? 이제 북측면을 한번 살펴볼까요? 북측면은 남측면과 함께 동측과 서측면에 비해서는 측창 이외에는 큰 특징은 보이지 않습니다.
동측의 측면창 색깔이 빨간색이라면 북측은 노란색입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출구는 바로 바깥쪽에 있는 원형 출구로 나가는 길입니다. 그런데 여기는 특별한 시간대에 빛의 이벤트가 벌어집니다. 바로 이 빛이죠. 제가 갔던 시간대에는 바로 원형 계단 옆으로 이렇게 햇빛 조각이 벽에 그림을 그립니다. 이 빛 조각의 시작은 바로 이 원형 천창입니다. 이제 북측보다도 더 볼 일이 없는 남측 내부를 살펴볼까요? 남측은 측창이 이중으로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래쪽은 노란색, 이 층은 녹색 측창입니다. 아참, 그리고 저 끝에 있는 두 분, 이날 오전에 라투레트 수도원에서 같이 그룹 투어를 했었고 피르미니 문화회관에서도 뵈었습니다. 두 분이 같이 건축을 전공하셨든지 아니면 취미가 같으신지 저렇게 같이 건축 작품을 투어하는 모습이 참 보기 좋았습니다. 부러워라. 남측 외부를 잠깐 볼까요? 여기가 바로 이 층의 녹색 측창 부분이고 여기는 일 층 노란색 측창 부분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자연 조명을 사용하는 디자인을 했는지 정녕 꼬르비지에는 건축 천사이십니다. 남측의 중간에는 성당 일 층 출입구를 드나들 수 있는 계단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층 예배 좌석으로 올라가는 계단도 설치되어 있죠. 예배당 남측 이 층 녹색 측창입니다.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어떻게 자연 조명만으로 전면창 하나도 없이 내부가 이렇게 밝은지 모르겠습니다. 예배당 남측 일 층의 예배 좌석들입니다. 또 감탄하게 되는 것은 이 층 예배 좌석 아래에도 저렇게 밝다는 것입니다. 정말 측면창을 통해서 오는 자연빛의 강도가 엄청 세나 봐요. 예배당 남측 일 층 벽 쪽에 붙어서 보았습니다. 예배당 출입구 계단 앞에는 이렇게 성수대가 놓여 있네요. 예배당 서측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여기는 동측 내부 다음으로 극적인 자연조명 장치가 있습니다. 바로 저 서측 중간쯤에 있는 고측창이 그것입니다. 이 고측창 아래 측창은 청색을 띠고 있네요. 생트 피에르 성당 서측 내부를 한번 천천히 살펴볼까요? 이렇게 두 개의 천창과 고측창을 한 프레임으로 잡기 정말 힘들었습니다. 렌즈를 이십사 밀리미터로 맞추어서 최대한 화면을 열었는데도 잡히지 않아서 이 사진을 찍을 때는 땅에다 엉덩이를 대고 몸을 최대한 낮추어서 이 한 컷을 건졌습니다.
사실 중간 녹색 직사각형 고측창과 함께 저 위 천창에 있는 빨간색 정사각형 고측창과 노란색 원형 고측창의 색깔까지도 카메라에 담고 싶었는데 노출을 맞추는 것이 너무 힘들더라고요. 이게 바로 제 카메라의 한계입니다. 정말 이 눈으로 보는 것만큼 사진이 나오면 참 좋을 텐데요. 그래도 제 레이첼 개인으로는 이 사진 평생 소장각입니다. 더 좋은 카메라를 가져가면 이렇게 나올 수 있을까요? 빨간색과 노란색, 녹색을 최대한 표현해보려고 노출을 줄여서 사진을 찍어보았는데 전체 공간이 너무 어둡게 나와 진짜 내부의 분위기가 표현이 안 되더라고요. 역시 이 사진이 더 낫죠? 헤헤. 바깥쪽 외부도 한번 봐야겠죠? 여기가 중간에 녹색 직사각형 고측창입니다. 내부의 그 녹색을 끌어들이기 위해서 저렇게 창을 길게 뺐습니다. 정말 햇빛에 목숨 걸었네요. 조금 북쪽으로 돌아볼까요? 여기 고측창을 보면 상부의 천창처럼 아래에 절개면이 있습니다. 전번 콘텐츠에서도 이것의 용도에 대해서 의문을 가졌는데 이 위치에 있는 것 보니 아무리 봐도 이것은 빗물 끊기용 홈인 것 같습니다. 예배당 서측 이 층에서 동측 제단을 본 전경입니다. 정말 저기서 미사를 진행하면 얼마나 감동적일까요? 이참에 카톨릭으로 개종을 해버릴까요? 그 미사 정말 보고 싶습니다. 이제 예배당 서측 이 층 아래인 일 층을 살펴보겠습니다. 아까 전 평면의 화살표를 따라가면 보이는 예배당 서측 일 층입니다. 왼쪽에는 예배 좌석이 있고 저 맨 끝에 보이는 곳이 바로 예배당 서측 출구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공간은 고해성사실 및 창고입니다. 예배당 서측 출입구 쪽으로 와서 다시 동측 제단을 바라보았습니다. 일 층 좌석에서도 동측 제단이 잘 보일 것 같습니다. 예배당 서측 일 층의 예배당 좌석입니다. 여기 측면창은 남측이 노란색이고 서측은 빨간색입니다. 일 층 구석인데 정말 밝지 않습니까? 고해성사실도 한번 둘러봐야죠. 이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이 벽은 뭐죠? 여기도 건축대학 이 학년 학생의 칼이 춤을 추었네요. 바로 이 밑에 일 층에 있는 벽처럼이요. 근데 정말 이 벽을 꼬르비제가 디자인했을까요? 더욱이 생트 피에르 성당의 노출 콘크리트는 그 시공기술이 정착이 된 이후 넓은 거푸지판을 사용하여 면이 맨질맨질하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라투레트 수도원만을 봐도 노출 콘크리트 거푸집면이 여러 쪽 판넬을 대고 그 위에 큰 판넬을 덮었기에 가로 세로 줄이 노출 콘크리트 면에 많이 나타납니다. 저는 이 노출 콘크리트가 훨씬 더 좋습니다. 고해성사실입니다. 네 참, 빨간색 고해성사실이 도대체 뭡니까? 정말 원색 좋아하지 않습니까? 꼬르비제 천사님은? 근데 저 고해성사실 저쪽에 있는 빛은 무엇일까요? 제가 아무리 찾아봐도 저 빛이 어느 쪽에서 들어오는지를 모르겠습니다. 다음번에 가면 꼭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니면 여러분들이 가시고 알려주시면 안 될까요? 이제 고해 성사실 너머 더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고해 성사실 뒤쪽입니다. 여기는 들어가지 못하게 하부 가이드가 있어서 카메라만 내밀어서 사진을 찍었습니다. 진짜 이렇게 색깔 유리들로 멋진 빛들이 가득 찬 이 공간을 도구실로 쓰고 있다는 게 말이 됩니까? 너무합니다. 이 창이 있는 구역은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저 소형 원형 유리창이 바로 동측의 별처럼 깔려져 있는 그 창입니다. 이쪽이 바로 아까 전 보았던 고해성사실의 창들입니다. 참, 이런 섬세함이라니. 근데 정말 저 멋진 창들이 있는 쪽에 도구실이 있다는 게 너무 어이없지 않나요? 이제 예배당 서측 일 층에 있는 출구를 볼까요? 중앙에 있는 출구는 생트 피에르 성당에서 사용된 네 가지 원색으로 면분할을 했군요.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출구는 실용적인 면이 강조되어 있습니다. 방풍실로 계획이 되어 있거든요. 이제 이 출구를 통해서 바깥쪽으로 나가보겠습니다. 이쪽이 바로 생트 피에르 성당 예배당의 이 층 출구입니다. 마침내 꼬르비제 건축 답사를 마칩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바가 있지만 피르미니 생트 피에르 성당을 그 마지막으로 한 것은 정말 행복한 일이었습니다. 실제로도 제가 답사한 꼬르비제의 건축작품 중에도 이게 가장 최근의 것이었습니다. 이번 꼬르비제 관련 콘텐츠 중에 포함이 안 된 꼬르비제 작품들입니다. 먼저 프랑스 파리에 있는 빌라 라 로슈가 있습니다. 여기는 제 생애 첫 번째 해외여행이었던 천구백구십이 년에 답사를 했었습니다. 그때는 필름 카메라를 들고 다니었던 시대여서요. 지금은 그 자료를 못 찾겠네요. 하지만 이 지겨운 코로나 사태가 끝나면 조만간 여기도 다시 가볼 것입니다.
스위스 학생회관입니다. 여기도 천구백구십이 년에 가보기는 했는데 그냥 아래 필로티 부분만 보고 돌아왔습니다. 안에는 들어갈 수가 없어서요. 지금 가도 기둥만 보고 올 것 같아서 여기는 패스. 스위스 취리히에 있는 르 꼬르뷔지에 센터입니다. 여기 역시 천구백구십이 년에 갔는데 안에는 들어가 보지 못했습니다. 근데 여기는 좀 어디서 꼬르뷔지에 건축의 특성이 나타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작품은요. 그래서 여기는 지나가다 기회가 되면 한번 가보겠습니다. 전혀 가보지 못한 꼬르뷔지에 작품으로 바로 메종 드 브라질이 있습니다. 이름에 브라질이 들어가 있지만 이 건물은 파리에 있습니다. 이천 년에 새 단장을 마쳤다고 하는데 빌라 라 로슈를 갈 때 여기도 답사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답사를 갈 수 있을지 없을지 계획조차 엄두가 나지 않는 꼬르뷔지에 작품들입니다. 인도에 있기 때문입니다. 저의 여행 타입은 자유여행인데 인도는 자신이 없습니다. 그렇다고 패키지 여행으로는 인도의 꼬르뷔지에 작품을 볼 수 없을 것 같고요. 인도에 있는 빌라 쇼다는 정말 보고 싶은데 간다고 해도 개인집이라서 아마 들어가 볼 수 없겠죠. 샨디가르 의회 궁전입니다. 많은 건축가들에게 영감을 준 작품인데 이 역시 인도에 있어서 여기로 답사를 갈 자신이 없네요. 펀자브 하리아나 고등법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인도의 꼬르뷔지에 작품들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언제가 올까요? 정말 왔으면 좋겠습니다. 제 생각에는 저의 인생 마지막 꼬르뷔지에 건축 답사는 미국 하버드에 있는 카펜터 시각예술센터가 될 것 같은 예감이 듭니다. 제가 한번 꼭 보겠다고 마음 먹은 건축물은 여태껏 못 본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언제가 제 콘텐츠에 이 작품을 넣어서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꼬르뷔지에 답사 관련 콘텐츠를 다 모았습니다. 이대로 꼬르비제의 콘텐츠를 끝낼까요? 아니죠. 그럼 섭하죠. 헤헤. 그래서 제가 본 꼬르뷔지에 건축의 공간 중 가장 좋은 것 십 선을 모아서 다음 콘텐츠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이상 카프 채널의 레이첼과 아페이였습니다.